안녕하세요, 촤기님들. 29주차 임산부 지아입니다.
임장부? 말 똑바로 해.
<laughs> 임산부라고 했잖아.
임장부야. <laughs> 임장부라 그랬어.
<laughs> 진짜? <laughs> 임산부.
그래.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사실 저 20kg나 쪘어요.
진짜.
비밀이에요. 며칠 전에 리꼬리아를 보고 왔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식단 관리를 조금 하는 게 어떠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30주 넘어가면은 애기들이 훅 큰대요. 그러면 그때 대부분의 임산부들이 살이 훅 찐다고 해요. 근데 저는 벌써 <laughs> 아무리 쌍둥이라 하더라도
그때 거부왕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요새 세 그릇씩 먹으니까 그렇지. 겁나 먹어.
두 그릇 먹거든?
그래서 지아가 요새 식단 관리하는데요.
한지 이제 오늘 3일차다.
그래, 3일 동안 한 번 어겼지. <laughs> 오늘 치팅데이라고. <laughs> 괜찮아. 닝닝닝. 닝닝닝. 근데 저번 달에 우리 결기였잖아. 결혼한 지 얼마나 된 줄 알아?
4년 차네?
와, 진짜 장난 아니지.
와, 시간 진짜 빠르다.
우리 4년 차면은 그래도 신혼부부 아닌가? 안 쳐줄라나?
안 쳐주지 않나, 이제?
<laughs> 아니, 하긴 뭐 이제 그 애를 임신했으니까
그래도 마음만은 우리 신혼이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애기들을 많이 출산을 하잖아? 그러면 보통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아기들한테 이렇게 집중이 되게 된대.
음, 음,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어, 어,
근데 나는 우리 서로에게 더 챙겨줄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됐으면 좋겠거든. 나는 남편을 생각하고 남편은 와이프를 생각해줄 줄 아는 그런 부부가 되고 싶다고 나는.
알겠어요.
그렇게 해야지 건강한 부부관계가 유지가 되면 애기들한테도 더 좋대. 건강한 부부관계가 <laughs> 아니
아니, 알았다고. 아니, 왜 자꾸 나를 강요를 하는데. 세뇌시키지 마. 알았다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해볼게.
<laughs> 가스라이팅. <laughs>
<laughs> 아니, 열심히 해본다고.
아니 갑자기 말이 안 나오노. 근데 자기는 약간 결혼하기 전에 그런 결혼에 대한 로망 이런 거 있었나?
음, 음. 로망은 사실 크게 없었고, 로망이라기보다는 이제 애들 낳으면은 나는 애들 이제 한 5 놓고 싶었지.
응. <laughs> 맞네. 아니 근데 자기는 자녀가 왜 이렇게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
되게 재밌어 보이잖아. 옛날 어른들 보면 가족들이 참 많았잖아.
응.
근데 이제 삶을 딱 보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옛날 가족들은. 그러니까 북적북적하고 그런 화목한 느낌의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 많은 그런 걸 좋아한다 이거네, 자기는.
그치. 그치. 나는 그런 거 진짜 로망이었지.
원했던 거네.
어.
한 5명은 자기 안 될 것 같다, 미안하지만.
그러면 셋?
그러니까 난 이 지금 둘로 진짜 만족하는데 나는.
지아는?
남편이 요리를 싹 해. 내가 씻고 딱 나오면은 지야 밥 다 됐어. 이러면, 응 왔는데 오 이러면서 이제 내가 먹는 거지. 근데 현실은 요알못 남자를 만나서
아니, 그럼 요리사랑 결혼하지 그랬어.
<laughs> 삐졌니?
<laughs> 뭘 삐져.
근데 오늘 점심 뭐 먹지?
고기?
자기!
어?
어제도 고기 먹었잖아.
고기는 언제나 오라. <laughs> 음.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조금 아껴야 된다. 이제 육아용품 살 때 다 됐거든? 근데 그거 사는 게 장난 아니더라고. 쌍둥이라서 2배거든 우리.
김치볶음밥 먹자. 간단하게.
콜!
내가 해줄게.
오, 영상 찍는다고 자기가 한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거든.
<laughs> 김치볶음밥 하는 거야?
음.
아, 이거 킹받네.
왜? 아, <laughs> 아, 내가 치울 거요.
<laughs> 나 먹어볼까?
내가 생각했을 때 내 레시피에는 삼겹살이 없으면 안 돼.
자기 근데 아까 설탕 넣더니 이쪽에는 달고 이쪽에는 짜고. <laughs>
야, 그래?
맛있어. 맛있어요. 근데 나는 결혼하고 나서 달라진 게 뭐 어떤 게 있어?
응, 응. 옛날에는 진짜 관리를 잘 했는데 지금은 막 방귀 뀌고 트름하고 아 장난 아니야 진짜.
아, 그거는 생리현상이잖아.
아, 예전에 안 그랬잖아.
아,
이제는 내가 싫어졌어?
그럼 참니? 지금 리꼬리아가 힘들 거 아니야.
참아야지. 그렇다고 나보다 많이 끼면 어쩌자는 거야.
차게!
어?
그냥 막 소문내라 그냥.
<laughs>
<laughs> 자기는 씻지도 않잖아 잘.
아, 뭔 소리야. 왜 그래.
아니 연애할 때는 진짜 아침 저녁으로 샤워 완전하고 막 향기로운 남자인 줄 알았거든? 여름에는 그래도 좀 씻더라. <laughs> 근데 우리 이거 먹고 이제 만삭 촬영하러 가야 되거든?
음.
시간이?
아, 그러네. 아니, 근데 왜 셀프로 해? 스튜디오 안 하고?
비싸기도 비싼데 주변에 물어보니까 제일 안 보는 게 만삭 사진이래.
음, 음. 아, 근데 왜 찍어, 그걸?
근데 이제 뭐 추억이나 이런 기념이지.
기념. 음,
우리 그것도 그렇고 내가 스튜디오 여러 군데 알아봤거든?
어.
근데 내가 그렇게 딱 땡기거나 마음에 드는 데가 없는 것 같아. 둘이 가서 그냥 편하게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 재밌겠다. 한번 찍어보자.
셀프 만삭 촬영하러 왔어요. <laughs> 자기 포즈 잘 취해야 된다.
<laughs> 어? 나 포즈? 아, 또 포즈하면 또 나지. 이렇게 해야 잘 올라가더라고. 아, 내가 이렇게 왜 이렇게 웃고 있...
자기
아, 내가 이렇게 웃고 있나?
하트 왜 이런데?
이거?
괜찮다 맞지?
응, 응.
27번? 이거 2개 해달라고 하잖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 나 진짜 완전 만족.
뭐가 해? 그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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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응.
오늘 저녁은 월남쌈 먹을 거야. 어때?
<laughs> 식단 관리하려고?
어.
그래, 맛있겠다. 나도 좋아하잖아. 어.
일단 아 오뎅 맛있겠다.
아, 내가 봤을 때 작심 1일일 것 같은데?
<laughs>
어? 내가 먹고 싶은 거 많아가지고 어떡해. 빵도 먹고 싶고.
자기 빵 맛있겠다.
그러니까 빵도 좋아.
시식 한 개만 먹어볼까?
안 돼. 안 된다고. <laughs> 의사 선생님 말씀 못 들었어? 아니 금방 월남쌈 먹자며. 어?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나 참. 하나만 해, 하나만. 알았어?
오이 있어요? 상추 샀고 깻잎 샀고 오이, 그다음에 당근, 파프리카 다 집에 있고.
어. 응.
네, 가세요. 맛있겠다.
복숭아 먹고 싶었어?
근데 너무 비싸, 과일이.
요새 물가가 다 비싸지 뭐. 결혼하니까 막 시장도 오고 지아가 요리까지 잘하니까 어? 좋아 아주 그냥. 장도 잘 보시고.
<laughs> 아, 근데 오이가 여기가 더 좋다.
뭐가?
오이가 봐봐, 더 길고 더 굵고.
어. 뭐야, 너 그런 거 따지는 애였어?
뭐가?
굵고 길고. 어?
<laughs> 자기!
<laughs> 아니, 와, 진짜.
저 변태가.
아, 왜 이렇게 비가 오니?
비 오니까 이제 허리도 아프고 막 관절이 아프다.
응.
발도 아프고 등도 쑤시고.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살찐 거야. 그래서 식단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알았어. 지아, 뭐 도와줄 거 없어?
있다.
뭐?
가만히 앉아 있는 거. <laughs>
아, 왜? 나 잘해.
자기!
어?
그냥 내가 할게.
아, 왜? 나도 하고 싶어.
자기 못하잖아.
아까 낮에 있었던 일 때문에 그런 거야? 김치볶음밥 때문에 그런 거냐고. 잘했다며.
맛있었어. 내 요리를 망치고 싶지 않다. <laughs>
<laughs> 와, 진짜 너무한다. 어?
그 재밌는 말 이야기해줘.
재밌는 이야기? 나 진짜 잘생긴 것 같아.
자기 그냥 앉아있어라.
<laughs> 라라라라라.
맛있겠지?
누가 한 건데?
지아가 했어요.
밥 먹자.
<laughs> 양파, 그다음에 당근을 넣어. 쌍추, 오리고기를 넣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말고.
응? 완성. 지아는 결혼하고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있었어?
응, 있어.
뭐?
자기가 내 편 들어줄 때.
응.
결혼을 함으로써 어쨌든 우리는 가족이 되는 거잖아.
응.
진짜 이 세상에서 무슨 짓을 해도 내 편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뭔가 든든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 그게 너무 좋더라.
그런 거 있지.
자기는 어떤 점이 좋아?
너를 바라보는 그 순간 매번 잘했다고 생각해.
그 자기 억지로 지어낸 거 아이가 지금.
아니야.
짜낸 거 같은데.
아이, 뭔 소리야. 절대. 출근하기 전에도 그런 생각하고, 출근 후에도 그 생각하고, 밥 먹을 때도 그렇고, 자기 전에도 그렇고, 다 그래.
아, 진짜?
아, 그럼.
나는 그렇진 않은데. <laughs>
짱이에요.
근데 내가 자기랑 살아보니까 부부는 닮아간다고 하잖아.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다. 결혼해보니까.
어떤 게 닮았어?
말투.
무슨 말투?
나 약간 서울말 쓴다 애가 자기한테. 금방 너 쓴 거다. <laughs>
우리 얼굴도 좀 닮아가는 것 같기도? <laughs> 아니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왜 이래? 우리 서로 안 좋은 거 배틀하는 거야 뭐야? 디스하는 거야 뭐야? 우리 좋은 것도 있잖아.
귀찮은 일 같은 거 대신해주는 거.
아니 내가 무슨 모습이냐고.
예를 들어서 택배 같은 거 뭐 밖에 왔을 때 자기 택배 좀 안에 넣어줘 이런 거나 아니면은 한 번씩 심부름 시키는 거. 자기 이거 좀 사와 이렇게 <laughs> 그거 해주는 거 너무 좋다.
그게 모습이잖아.
<laughs> 아무튼 항상 고마워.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
그래,
앞으로도 계속 고마웠으면 좋겠다. <laughs>
알겠어.
그런 의미로 내가 준비한 게 있어.
뭐? 뭔데? 뭐야? 어?
아, 무거워.
아, 뭔데?
하트.